외국계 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애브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브비는 진단의학의 선도주자인 의약기업 애보트에서 이천십삼 년 분사돼 설립된 기업입니다. 애브비는 복잡하고 심각한 질병들을 치료하는 선진적 치료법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애브비 제품은 백칠십 개 이상 국가에서 사용되고 있으며 약 이만 오천 명의 직원들이 근무 중입니다. 한국에서는 지난 이천십삼 년 애보트와 법인 분할 후 운영되고 있으며 약 백 명의 직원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애브비는 직원의 행복이 곧 회사의 혁신을 이끌고 이를 통해 환자의 건강을 개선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회사와 직원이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일하기 좋은 일터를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애브비의 채용은 인재 철학인 투명성과 책임감, 차별화와 행동, 성과를 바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애브비 채용은 상시로 진행되고 있으며 지원 방법은 국영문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를 자유양식으로 작성해 안내된 에이치알 담당자의 이메일 혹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지원을 하시면 됩니다. 애브비 면접 질문 예시들을 살펴보면 커뮤니케이션에 관한 질문들이 상당히 많으며 문제 해결력과 문제 해결 방식 등을 보기 위한 질문을 많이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답변이 면접의 성패를 가를 수도 있다는 얘기이므로 이에 관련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애브비 입사를 희망하는 지원자라면 지금 바로 레쥬메이크 하세요. 외국계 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는 합격하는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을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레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이력서 작성법부터 면접 준비에 대한 취업 정보와 채용 정보, 그리고 기업 정보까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세요.